유튜브 동영상 잘 아십니다. 그지요? 한 번도 보신 적이 없다, 그런 분은 아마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최근 제가 읽었던 글에 따르면은 1분당 500시간 분량의 새 동영상이 유튜브에 전문적 용어로 업로드, 올라오게 돼요. 그러니까 동영상이 계속 올라오게 되는데요. 한 사람이 하루분 새 영상을 다 보려면 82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하루 분량치만 보는데 82년. 엄청난 양입니다. 그죠? 규모가 대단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요즘 은행을 가도, 그리고 패스트푸드, 햄버거 집을 가도 이전처럼 입으로 주문하고 그러지 않아요. 다 버튼 눌리고 그러지 않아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AI라 그래가지고 인공지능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인 챗 GPT 논문까지도 써주고요. 뭘 물어보면 척척 시도 짓고 그러는 거예요. 소설도 쓰고 말이죠. 사람을 대신해서 이런 인공지능들이 하는 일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기술혁명이 계속되고 있죠. 그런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그냥 우리가 인공지능, 챗, GPT 말하지 않더라도 이전에 비해서 TV 화면이 훨씬 더 커졌습니다. 개인 휴대전화 보급률도 늘어났습니다. 그렇다고 실제로 우리의 삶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윤리도덕적으로 더 다듬어지고 있는가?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문명의 기기가 더 우리의 삶을 윤택하고 하고 편리하게 만들지라도 사람들은 더 사악해지고 범죄의 규모도 커질 따름입니다. 요즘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20, 30대 전세 사기 피해자들 가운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어제 뉴스를 보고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10대 청소년이 높은 건물에서 투신했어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동영상으로 실시간 중계를 하는 거예요.
이전에 동영상이 없으면 그런 일 있을 수가 없죠. 한 사람이 죽는 것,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전국적인 큰 사건이었고요. 정말 큰 뉴스거리였습니다. 아이들이나 청소년들 어떤가요? 지금 청소년들까지 이제는 마약이 보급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이전보다 훨씬 더 괜찮은 삶을 살고 있다고 우리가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 어떤 기술로도, 그리고 인간 스스로 가진 힘으로도, 아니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AI, 챗, GPT 가지고서는 하늘에 접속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더 필요한 것이 오늘 주일학교 선생님들이에요. 컴퓨터 기술은 없어도, AI가 무엇인지 몰라도 영혼 사랑하고 아이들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평생 하늘에 접속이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보도맞추고 인도할 주일학교 선생님이 그래서 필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그들을 품지 않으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들을 지배하게 되고 스며들게 되고요, 그들의 일생을 흔들어 놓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무엇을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할까요? 그걸 오늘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앞뒤로 해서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내용이죠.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5절이 한 단락으로 되어 있는데 핵심 주제는 하나님 나라와 거듭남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그리고 거듭남. 도저히 뭔가 과학적으로 아무리 좋은 현미경을 들여다보아도 거듭나는 형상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요? 아무튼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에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1절, 2절 제가 빨리 읽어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우리가, 니고데모의 저는, 제가 그러지 않고 우리가 그랬으니까 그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겠지만 몇 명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죠. 대표적인 인물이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입니다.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던 또 다른 공회원이죠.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던 자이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여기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1절 본문 가운데 말이죠. 여기 사람이 있으니 이 말은 헬라어 원문 성경에는 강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강조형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보통 인물이 아닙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다 알만한 사람이에요. 실제로 그는 굉장히 종교적으로는 가장 엄격하고 경건하게 살았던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고 정치 사회적으로도 권세 있는 산헤드린, 요즘 같으면 국회의원 정도가 되는 공회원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덕망 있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밤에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바리새인들의 눈길이 사실은 불편했는지도 몰라요. 왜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귀신 들린 자로, 때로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 아주 불의한 자로 유대 사회에서는 이제 쫓아내어야 할 그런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을 의식하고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께 왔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예수님과 밤 한적한 시간에 정말 깊이 따로 대화를 나누려고 그랬을 수도 있는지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 밤에 토론하는 것이 랍비들의 관습이었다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문맥을 볼 때 밤은 니고데모 자신의 영적인 어두운 상태를 뜻하는 그런 상징적인 시간이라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을 갖춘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심히 아직은 어두운 상태에 있던 밤의 사람 니고데모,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 혹은 하늘로부터 온 선생이라 불렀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던 것, 경험했던 것하고는 너무나도 다른 것들을 가르치고 보이시고 행하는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니고데모를 향해서 예수님은 더욱더 그를 혼란스럽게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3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라는 말은 유대인들에게 의식 가운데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왕국에 동참한다, 혹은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얻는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문구입니다. 한마디로 구원 얻는다로 이해해도 크게 빗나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거듭난다라는 말은 위로부터 태어난다. 모든 것이 지금 위로부터예요. 새롭게 위로부터 태어난다. 그게 거듭난다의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일이 전적으로 하늘로부터 시작되어서 하늘의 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것임을 강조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니고데모, 아무리 그가 바리새인 중에 탁월한 그런 이스라엘의 선생이라 할지라도 그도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로부터 오는 거듭남의 은혜를 입지 아니하면 예수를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선생님들에게 아주 쉽지만 심각한 질문을 제가 던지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인간은 거듭나야 구원을 얻게 됩니까? 다른 웨이가 있습니까? 다른 방식이 있습니까? 다른 길이 있습니까? 오직 예수 믿고 거듭나야 구원을 얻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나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에게는 시대가 달라졌으니 그들이 접하는 문화가 우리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니 그들은 거듭나지 않아도 다른 길이 있을 수 있다고 여러분 믿습니까? 아닙니다. 역시 거듭남의 은혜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일학교에서 먼저 강조할 것이 거듭남입니까? 재미입니까? 아이들을 재미있게 만들어야 된다. 혹은 몇몇이라도 정말 예수를 제대로 믿도록 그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한 아이를 앉혀놓고라도 그들이 계속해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도록 정말 간절히 그들의 영혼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들을 가르치고 은혜를 나누고 그렇습니까? 그러지 않으면 주일학교에 단순히 많이 모여 앉아 있는 걸로 안심할 수 있냐 말이죠. 저희 부부는 딸과 아들 두 자녀가 있는데요. 지금 다 장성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결혼하고 아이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자랄 때 계속해서 저희들은 물었습니다. 자주 예수 믿느냐? 구원받을 수 있느냐? 물었습니다. 그럴 때 yes 다 그렇게 하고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얼마 전까지도 다 된 청년 어른이 된 아들에게도 물었습니다. 왜요? 목사의 자녀들도 거듭나야 구원을 얻기 때문입니다. 저절로 되는 법이 없어요. 이제 조금 더 본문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나누고 좀 말씀을 맺어 지을까 합니다. 자, 9절 10절입니다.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몇 구절은 제가 생략을 했는데요. 성령으로 거듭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왜요? 니고데모는요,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서 태어나는 걸로 생각을 한 거예요. 거듭난다는 것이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나는 것임을 니고데모는 전혀 예측도 못했고 상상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정말 불편하게 마음 아프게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이스라엘의 선생이라는 이 함축된 표현 가운데는요, 그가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율법의 의를 지키기 위해서 애썼고 경건했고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윤리 도덕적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애쓰는, 순간순간 애쓰는 사람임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 하늘로부터 오신 선생으로 부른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 선생으로 부른 겁니다. 대조가 되는 것이죠. 하늘로부터 온 선생과 이스라엘의 선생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선생이라도 하늘로부터 온 선생의 가르침을 스스로의 힘으로는, 지금까지 그가 가지고 있던 영적인 경험 가지고는 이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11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하늘에 속한 자, 하늘로부터 온 선생의 가르침으로 새로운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여기 너희와 우리가 대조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선생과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이 대조가 되고요, 너희와 우리가 대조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대충 그냥 그럭저럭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름대로 신앙의 틀을 갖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가진 613개의 규례, 흔히 할라카라는 이 규례를 따라서 스스로 삶을 규제하는, 어찌 보면 이스라엘에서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가장 경건한 사람들이에요. 형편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너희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반면 우리는요, 수도 적어요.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 가운데는요, 어부 출신도 있고요, 이전에 죄인이었던 여인도 있고요, 귀신 들린 여인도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세리 출신도 있었고요. 제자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너희는 당시 주류였습니다. 종교를 붙들고 있는, 유대교라는 종교를 붙들고 있는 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요, 전혀 힘이 없는, 좁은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너희는 전통이 있고요, 규례가 있고요, 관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세상 눈으로 볼 때는 엉망진창입니다. 조직도 없어요. 규모도 크지가 않아요. 이제 니고데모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만족하며 살 것인지, 하늘의 선생으로부터 선포되는 진리편에 서서 이제 그를 따를 것인가 말이죠. 많은 사람이 간다고 해서 늘 바른 길은 아닙니다. 선생님 여러분, 좁은 길이지만 끝까지 진리의 길을 가셔야 합니다. 너무 유행이나 대세에 따라 민감할 필요가 없습니다. 12절 보십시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거듭남이라는 이 말 하나, 지금 땅에서 되어지는 대화예요. 이 말 한마디에도 지금 혼란스러워하는 니고데모의 자신을 돌아보면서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 지금 이스라엘에 일어나고 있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것들, 보이셨던 기적들, 그런 것들, 전혀 이해를 못하는데 하늘의 일을 어떻게 이해하고 믿을 수 있겠느냐. 자, 그렇다면 하늘의 일이 무엇일까요? 13절부터 15절을 이제 마지막으로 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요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민수기 21장에 하나님 원망 불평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상당수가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장대를 높이 들게 하고 그 장대 위에 놋뱀을 달아 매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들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는 예표죠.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됨됨이, 학식, 사회적인 지위와 신분, 그리고 재상 등과 같은 것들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주일학교 학생들 말고 우리 선생님들의 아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성적 혹은 스펙? 뭘까요? 예수 잘 믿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 잘 믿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금 세상은 차고 넘치는 정보로 너무나도 많은 정보들이 흘러 넘쳐요. 정신을 못 차릴 정도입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것을 가르치기 전에 바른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복음의 진리에 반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가진 전통이나 관습 그리고 관행조차도 버릴 줄 때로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늘의 선생을 따르기를 우리가 진정 원한다면 이스라엘의 선생다움은 이제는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헌신을 이야기하기 전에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헌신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니고데모는 평범한 바리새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삭개오나 사마리아 수가마을 여인처럼 믿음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복음의 본질을 흐리는 교사가 어떤 일이 있어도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관광 가이드의 철칙이 있습니다. 한국이든 미국이든 유럽이든 가이드의 철칙이 있습니다. 아무리 박식한 그런 관광 가이드라도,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달변의 가이드라도 아름다운 풍경을 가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아이들이 감동할 만한 그런 이야기를 잘 술술 풀어낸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복음을 가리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제 결론적인 질문을 다시 던지겠습니다. 이스라엘 선생으로 니고데모처럼 끝까지 그 길을 따르면서 주일학교 저희들이 돌보겠습니까? 그러지 않으면 하늘로부터 온 선생을 따라 작은 하늘의 선생이 되어서 남은 평생 아이들의 영혼, 우리 자녀손들의 영혼 제대로 챙기며 돌보며 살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헌신 예배를 드리는 시간, 진정한 헌신, 수백 년 전에 16세기죠. 독일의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의 말을 인용하면서 결론을 삼겠습니다. 진정한 헌신은 주님을 위해 한 번 죽는 것이 아니라 평생 주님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건강하시고요. 정말 사셔서 하늘로부터 온 작은 선생으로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잘 돌보고 여러분들의 자녀손 영적으로 망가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잘 이끄시는 아름다운 선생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